자, 정확하게 우리는 평가원의 마인드셋을 짚고 가셔야 돼. <laughs> 아니, 말로 평가원이 아니라 평가원 교수님들은 얼굴을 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평가원, 평가원 얘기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 저는 얼굴을 안, 뵌 적, 뵌 수준이 아니에요. 얼굴을 뵌 수준이 아니라 너무 이제 좀 어떤 교수님하고는, 어떤 교수님께서 이제 학부 수업인데도 너무 애들 괴롭히시는 거야. 그래서 아, 나 진짜 죽고 싶다 막 이런 생각, 아, 죽고 싶다, 죄송해요. 죽고 싶다까지는 아니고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이랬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렇게 강하게 길러주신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이제 대학원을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을 하다가 지금 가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어서, 아, 빨리 수업 좀 줄여야 되는데, 일단은 올해 고일 친구 받았던 친구들 삼 년 동안 가야 되니까 쭉 갈 거고, 이제 평일에 서울에서 대학원 다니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제가 대학원을 원래 어, 어떤 지방에서 다닐 수가 있으니까 알아보고 있었는데, 어, 약간 좀 왜 그런지 알 것 같은 게, 제가 서울대 다닐 때 이 학년, 삼 학년 학부 수준이 거의 석사 수준인 것 같아요. 지방에 있는 일반적인 학교들에. 그래서 <laughs> 여기서 석사하는 게 의미가 없어. 그래서 지금 서울대를 빨리 다시 돌아가서 제가 연구하고 싶은 주제가 생겨가지고 해야 되고, 그 일을, 그 얘기를 하는 여러분 눈높이 최대한 풀어드릴게요. 평가원 교수님은 뭐 문법 전공자, 문학 전공자 있긴 한데 그냥 다 가르치세요. 그래서 문법 전공하신 교수님이 때때로 문학 교육 원론 또는 문학 원론 이런 걸 수업을 하세요. 그럼 교수님들 머릿속에서 문학을 딱 바라봤을 때 이 틀로 바라보셔. 예술을 딱 바라봤을 때 이 틀로 바라보셔. 자, 여러분, 성악은 어떤 형식을 쓰냐면 사람 목소리를 써요. 그러니까 목소리 성자야. 기악은요, 악기의 소리예요. 그래서 기악이야. 얘네는 다 뭐니? 음악의 일종이죠. 음악은 뭐냐? 소리의 예술이야. 자, 그럼 얘네들이 뭘 담고 있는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거다. 얘네가 만약에 얘네가 우리 인간의 감정을 다루고 있어요. 그러면 감정을 소리로 단순히 표현했으니까 순수 예술이라고 하는 거고, 순수 음악이라고 하는 수도 있는 거고, 반면에 어떤 목적을 담고 있으면 목적 예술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뭐 순수 문학이니 순수시니 목적시니 하는 게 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신에서 막 이걸 외우고 있단 말이야. 외울 이유가 전혀 없어요. 감정 중심으로 얘기했다. 낭만시야, 순수시야. 어떤 프롤레타리아 목적, 혁명의 목적을 갖고 있었다. <laughs> 목적시야. 저항하는 시다. 저항시야. 어려울 게 전혀 없어. 그럼 벌써 나왔죠. 아, 내가 다루는 소재나 주제가 내용이구나. 그리고 이걸 어떤 식으로 표현할 것인지 기법이라든지 표현 방식이 형식이구나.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럼 평가원 어떻게 낸다고? 이 틀을 기본적으로 다 봐. 뭘 봤을 때? 예술 지문을 봤을 때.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공식이 안 잡혀 있는 거예요. 미분법을 모르는데 극한 계산할 줄 알면 미분 구할 수 있잖아. 알지? 그러니까 미분법 쓰면 일 초인데 극한의 정의로 미분 계산할 수 있잖아. 그럼 한 이, 삼 분 걸릴 거야. 그 느낌이야. 너희가 미분을 막 계산으로 구하고 있는 거야, 지금. 미분법 공식 다 알려드릴게요. 이거야.
그래서 예술 지문은 항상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냐면 이렇게 바라보셔야 돼요. 내용과 형식으로. 됐어? 자, 일단락 주제는 뭐야? 미술관이 아니야. 예술관이어야 되고 싸이 흠뻑 쉬어도 돼요. 그냥 뭐야? 하이퍼리얼리즘을 얘기하고 싶었던 건데 하이퍼리얼리즘 마지막 문장에 밑줄 치셨으면 잘 치셨으면 그 이상으로 가자면 내용과 형식을 분류해서 정보 분류하셨어요. 이단락 주제는 뭐야? 하이퍼리얼리즘과 팝아트의 비교야. 비교는 공통점과 차이점이야. 공통점은 뭐야? 자본주의 일상을 주제로 한다요. 근데 차이점이 있어. 왜곡함. 근데 이게 그림이 있었으면 진짜 쉬운데 그림이 없어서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자, 좀 이따 보여, 아, 그 바로 보여드릴게요. 저 잠깐 따라오실까? 어디 있냐면 여기. 자, 여러분 이건 왜곡이에요? 똑같이 그린 거예요. 아, 물론 똑같이 그렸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게 그림이라면 얘는 왜곡 변형이고 얘는 똑같이 재현한 거죠. 그럼 얘가 하이퍼리얼리즘이고 얘가 팝아트겠죠. 둘 다 현실에 존재하는 거죠. 이해됐어? 아, 실제로 이게 하이퍼리얼리즘이고 이게 팝아트야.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어, 그 얘기야. 자, 그럼 봐. 지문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실전 문제풀이 과정을 써볼게요. 미술관에서 라고 이렇게 튀어나오면 여러분 이건 예시 도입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국어라는 과목을 공부하다 보면요, 국어에서 쓰는 용어들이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 볼까? 여기서 마지막 문장에 나와 있는 게 뭐라 그랬냐면 현실에 존재하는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저 따라 볼까? 여러분, 제가 아까 정보 분류하시자 그랬죠? 여기 기준으로 잡아주세요. 국어에서 현실이라고 얘기할게. 그러면 자, 현실이 아닌 것들, 현실이 여집합들 뭐야? 비현실이죠. 그러면 세상 만물, 유니버설 세트, 유 전체 집합을 생각을 해보면 현실과 비현실로 나눌 수가 있을 거야. 자, 여기에서 중세 유럽 또는 우리 고전 문학으로 와보자. 고전 문학에서 현실에 존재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했죠? 세속이라고 했어요. 여길 뭐라고 했지? 탈속이라고 하는 거야. 이거는 유교적 가치관이야. 자, 우리 동양 고전 전통에서는 불교적 가치관도 있죠? 맞니? 불교에서 현실은 역시 세속이죠. 바꿨으면 뭐 홍진. 맞니? 자, 비현실은 뭐야 그러면? 서방 정토라고 했죠. 답이 나왔을까? 자, 서양으로 와볼게. 서양에서 현실은 현상계라고 했어요. 비현실을 뭐라 그랬어? 이데아라고 했잖아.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집합 분류하실 수가 있어야 돼. 정보 분류하실 수가 있어. 이해됐어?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에 존재하냐 존재하지 않나로 정보를 받아들였어요. 그럼 똑같아. 재현이냐 재현이 아니냐는 예. 똑같이 재현할 거냐 왜곡할 거냐. 똑같이 재현할 거냐 변형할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이미 머릿속에 잡혀있는 친구들은 이 지문을 읽으면서 이게 착착 정리가 돼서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디에 집중해야 될지가 보여. 그러니까 너무 쉽게 쉽게 읽히는데 그게 틀이 없잖아. 다 처리하고 있는 거야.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랑 근본적으로 안 바뀐 접근법이야. 다시 한번 얘기한다. 중일도 오후가 고삼도 오후가 뭐가 다른데 이게 다른 거야. 중일들은 여러분 지금 하고 있듯이 막 이렇게 하는 걸 했어요. 그런데 이걸 어떤 중간에 한번 이렇게 점프시켜주는 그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대치 애들은 중학교 때 그걸 끝내. 그러니까 중학교 때 수능이 끝나요, 보통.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내신만 해. 그리고 보통 이제 고삼 때 둘 다 해서 가. 못 가면 이제 시대인재야. 가면 칠천만 원이야. 한 달에 육백만 원씩 일 년 하면. 자, 여러분은 제가 어떻게든 삼 년 안에 만들어 드릴 거예요. <laughs> 미안해. 일 년 안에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 년 안에 만들어 드릴 거예요. 무조건 만들어 드리고 그냥 받아들이시면 되고, 이렇게 전국적으로 매일 때려박는 일은 없는데 내가 지금 봤더니 약간 수준차가 조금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 따라오시면 되고 괜찮아요. 괜찮아. 하루에 한두 시간만 더 하시면 돼. 그래서 국어를 하루에 다섯 시간씩 하라고요. 하세요. 그냥. 하다 보면 되어 있으니까. 자, 다시 돌아온다. 그래서 이틀이 딱 보여. 자, 이틀 그대로 확인할 거야. 자, 봐. 미술관에서 라고 돈 순간 일단락은 주제 도입인데 이게 주제일까? 너무 구체적이에요. 너무 구체적인 예시야 보통. 그래서 아, 이처럼에다가 집중 세모죠. 자, 아까도 썼던 거지. 이처럼 같은 거 나오면 그냥 세모 치시라고. 뒤쪽 정보가 가치가 높다. 뒤쪽이 주제다. 앞쪽에 나와 있는 정보를 요약 정리한다. 그러면 현실에 존재하는 것을 어떻게 한다? 재현한다. 이것도 현실에 존재하는 것 목적어, 재현한다. 서술어. 그것을 뭐라고 한다? 하이퍼리얼리즘이다 라고 글의 주제가 보이셨을 건데 우리는 예술에 대해서 배우셨으니까 이렇게 쓰실 거예요. 현실에 존재하는 것 뭐라고 쓰셔야 돼? 예술에서 내용이라고 쓰셔야 돼. 실제라고 믿을 수 있도록 재현한다. 예술에서 형식이라고 쓰셔야 돼. 그걸 뭐라 그런다? 하이퍼리얼리즘이라고 하겠다. 하이퍼리얼리즘이라는 예술은, 예술 장르는 어떻다? 현실에 존재하는 것을 재현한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럼 이 단락 들어와서 기역은 여러분 뭐 얘기입니까? 어, 대상. 여기는 예술의 내용이겠죠. 재현했다. 예술의 기법이나 형식이겠죠. 어, 둘 다 높은 게 하이퍼리얼리즘이겠구나. 그런데 하이퍼리얼리즘 백날 얘기해도 못 알아먹으니까 어떻게 얘기하겠대? 비교라는 걸 하겠대. 비교는 공통점, 차이점 밝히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지시어 세모입니다. 공통점이 뭐야? 자본주의 사회 일상을 대상으로 했다. 둘의 주제, 예술의 내용은 뭐였다? 자본주의 일상이다. 그래서 이 단락의 자본주의 일상 등호 쳐서 제가 써드린 겁니다. 이해되셨죠? 계속해서 볼게. 팝아트는 어떻게 했어? 그런데 변형했단다. 하이퍼리얼리즘은 재현했단다. 이 둘은 차이점 대조죠. 예술에 뭘 쓰고 있어? 형식을 쓰죠. 끝났어 얘들아.
끝났다고. 선생님 여기 내용 안 중요한가요? 어차피 앞에 내용 반복이야. 맞죠? 어차피 주제 뒷받침이야. 그럼 여러분이 시간도 없고 피지컬도 약한데 언제 이걸 다 쳐내고 있을 거야? 그냥 보스몹 잡는 거야. 제일 중요한 애들만 일단 잡고 그 다음에 잡몹 정리하시는 거야. 근데 십 분이 아니라 사 분 안에 풀어야 된다니까. 이 정도 레벨이면. 왜? 정보량이 일단 뒤지게 작아. 두 번째, 난이도도 쉬워. 그러니까 이게 사 분에서 육 분 정도 연습이 되셔야 수능날 시간 안에 풀려요. 그러면 자꾸 잡몹들의 어그로 끌려가지고 보스몹 못 잡지 말고 여러분이 피지컬은 지금 보스몹 한 마리 겨우 잡는 수준이면 보스 몬스터 잡는데 집중하시고 그럼 보스몹들 잡았어요 이제. 자, 그럼 삼 단락 가본다. 눈에 확 띄는 정보가 이거죠. 왜 그러니? 자본주의 일상, 자본주의 일상 반복되니까 주제고 정보 가치가 높아졌고 자본주의 일상에 대해서 잘 들으셔야 돼. 자본주의 일상이라 그러면 객관적이고요. 가치 중립적인 정보야. 맞죠? 비가 온다? 그냥 팩트 그 자체지. 근데 내가 지금 중일인가 중이 잼민이들 이제 수업도 해요. 좀 이따가. 얘네들이 일 학년 때 사회, 이 학년 때 역사를 배워. 나 이번에 역사 공부 다시 했잖아요. 역이 뭐야? 뭐 왕조, 흘러간 세월 이런 거래. 사는 뭐야? 기록이야. 그럼 역사는 두 가지로 분류한 다음에 사실로서의 역사가 있고 기록으로서의 역사. 기록으로서의 역사는 뭐야? 사관의 관점이 들어가는 거. 그러면 자본주의 일상은 뭐야? 사실이죠. 관점이 어디 나와 있어? 됐니? 저 따라오세요. 그래서 하이퍼리얼리즘은 자본주의 일상을 뭐 하고 계셔? 비판하고 계셔. 봐, 이렇게 딱 하고 찝어내는 거. 그러니까 너희한테 이거더라고. 제가 자꾸 뭐 구조 잡아라 이 아니야. 요약해봐라였어, 사실은. 요약해봐라가 너희들이 듣는 얘기더라고요. 오케이, 요약해보세요. 그런데 요약은 하려고 막 낑낑거리고 잘 하는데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게 모범 답안이고 모범 풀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세요. 하다 보면 실력이 이만큼 늘어나 있어. 희한할 거야. 이렇게 그려놓으면 답이 그냥 다 우다다 나오고 있어요. 그냥 이거 경험하시면 돼. 자, 하이퍼리얼리즘은 자본주의 일상을 다뤘고 비판했어요. 다시 한번 가서 같이 읽어볼게. 자, 자본주의 일상을 다뤘죠. 헨슨은 아저씨가 있었고 뭐 이런 걸 다뤘는데 그게 뭐야? 물질적 풍요 너무 좋다. 매몰됐다. 어, 아, 비판이다. 비판이군요. 자, 뭐 어떤데? 욕망의 주체래. 탐욕이래. 욕망, 탐욕, 어, 탐욕 벌써 부정적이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과잉 소비다. 결국에는 계속해서 자본주의에 대해서 비판적인 관점을 우다다 쏟아내고 있죠. 자, 사 단락 간다. 어, 잠깐만. 이 단락에서는 그럼 뭐 얘기한 거야? 음. 여기다 썼다시피 예술의 내용을 다루고 있죠. 그럼 얘들아, 저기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하이퍼리얼리즘이 이제 사 단락에는 형식이 빠져 있잖아. 그러니까 사단락의 소주제는 형식일 거야. 당연한 얘기지만. 그럼 어떤 형식과 기법을 쓰신대요? 네, 이런 형식과 기법을 쓰신대. 실물 주형 기법. 결국에는 사단락 쭉 읽어봐봐야 그 내용이고 오단락 요약 정리 큰 이슈가 없으니까 내가 방금 형광펜 친 내용으로 답이 다 나옵니다. 이해됐어? 얘도 얼추 팔백 단어거든. 그런데 표출하는 거 봐봐. 열 단어 내에. 이게 능력이라니까. 아니, 나 삼십 번 풀 수 있어요. 삼십 분 동안. 현우진 선생님 오 분에 푼다니까. 어떻게 푸는 방법을 연습해야 돼. 오 분이지. 근데 웃긴 건 여러분 그게 훨씬 쉬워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건 어려운 게 아니야. 익숙하지 않은 거야. 어려운 수업이 아니야. 어려운 걸 쉽게 만들어주는 너무 쉬운 수업이야. 여러분 다 알아요. 야, 직유법이 뭐야? 은유법 착용해봐. 혼자 방구석에서 잼민이 동생 붙들고 니네가 가르칠 수도 있는 걸 내가 가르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거는 진짜 공부하는 흉내만 내는 거고, 다시 한번 얘기하겠지만 우린 그냥 프로예요. 여러분은 공부의 프로고 저는 강의의 프로예요. 그럼 프로는 프로답게 프로페셔널하게 뭔가를 해야 되는데 자꾸 아마추어들처럼 막 편한 거, 익숙한 거 극복하셔야 돼. 여러분 힘들고 괴로운 만큼 인생은 그만큼 성장해 있을 겁니다. 자, 저도 집에 가서 혼자 많이 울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사시는 거야. 인생 다 그래. 자, 십육 번 보세요. 기역과 니은 중심으로 당연히 비교대조 물어보겠죠. 니네가 출제자라면 공통점 또는 차이점 물어볼 건데 일 번에서 그냥 정답이 딱 하고 보이는 게 공통점, 자본주의, 일상, 예술의 내용이죠. 끝났네. 됐니? 내가 사 분 컷 나온다는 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게 확신 있게 처리가 안 된 친구들, 수학의 풀이 과정으로 계산이 깔끔하게 안 된 친구들은 어 맞나? 머리 긁적긁적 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느라 시간과 피지컬 다 낭비하는데, 그게 아니라 확신을 가지고 답을 낸 친구는 답만 탁 하고 보이시겠죠. 자, 그리고 봐라. 두 번째 문제도 둘의 공통점 뭐야? 예술의 내용으로서 자본주의 일상인데 아, 답이 딱 보였다. 한 단어 틀렸다는 게 뭐야? 뭐가 틀렸어? 뭐가 틀렸어? 뭐로 바꿨어야 돼? 비판. 맞잖아. 자본주의 일상을 비판하고 있잖아요. 반대로 쓰고 있잖아. 긍정이냐 부정이냐. 합리적이냐 비판. 느낌 잡혀요? 잘 들어야 돼. 이거 어려운 친구들 있어. 이 친구들은 그러니까 읽는 것 자체가 많이 안 돼서 그렇고 많이 노출되다 보면 되고, 공부량을 제가 과제를 좀 드릴 거니까 부지런히 따라오셔야 되고, 내일까지 어떻게든 해오시고 주말 활용해서 어떻게든 해오셔야 돼. 삼 주 동안 금방 가고요. 잘 잡으시면 여러분 정말 이 과정이 너무나 도움되실 거예요. 자, 여러분 마지막 문제인데요. 자, 봐. 아, 벌써 마지막 문제야. 자, 봐. 출제자 지금 어떻게 했어요? 네. 얘 가지고 첫 번째 문항 설계했어요. 그 다음에 얘 가지고 두 번째 문항 설계했어요. 그럼 니네가 출제자라면 당연히 얘 가지고 세 번째 문항 출제하지 않겠니? 자, 유형 설명을 할 건데요. 보기 유형은 두 가지가 있어. 자, 보, 지문 정보와 보기 정보가 위계가 동등할 때가 있어. 이럴 때는 보통 비교 대조하는 거야.
그런데 지문 정보가 더 상위 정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상위 정보를 하위 정보에다가 적용하는 거야. 자, 그럼 봐봐. 얘는 지금 비교 대조 유형이거든. 비교 대조 유형은 이렇게 표 그리시면 깔끔합니다. 한 여기 기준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문에는 핸슨 나와 있고 보기에 쿠넬리스, 코수스 나와 있어요. 그런데 보니까 다 공통점 뭐냐면 하이퍼리얼리즘 하는 애들이야. 그런데 뭐가 달랐어? 당연히 내용은 공통점이겠죠. 하지만 형식의 차이가 있어. 기법의 차이가 있어. 핸슨은 뭐 썼어? 실물을 보낼 때는 실물 주형의 기법을 썼어요. 쿠넬리스는 <laughs> 말을 그대로 갖다 놨어요. 실제를 그대로 갖다 놨어요. 코수스는 실제도 있고 사진도 있고 추상적인 언어도 있다는 거야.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 얘는 이거를 선택했다는 근거는 얘가 더 우월하다는 것이고, 따라서 당연히 쿠넬리스는 핸슨한테 뭐라고 주장을 할까요? 야, 실물 주형 기법보다 얘가 더 낫단다라고 평가할 것이고, 이게 삼 번 문제의 정답 삼 번 선지로 딱 끝났을 거야. 필기 정리하시고, 필기 정리하세요. 잘 들으셔야 돼. 이제 제 수업을 듣다 보면 선생님 다른 선지는요, 정답부터 고르자 일단. 두 번째, 선생님 이거는 맞는 방법 아닌가요? 맞다면 네가 이미 전국수석이 일 등급이야. 국어 만점자가 스물여덟 명 나오는 시험이라는 거는 그것도 찍어서 나올 수도 있는데 그냥 접근법 자체가 매우 원시적이라는 거고, 아니 이걸로 수십억씩 버는 강사들이 아직도 그 이끌 뿐이냐, 구조도 그리는 게 맞냐, 이런 질 낮은 논쟁을 하고 있는 것부터가 진짜 이건 대참사예요. 사실은. 내가 왜 자꾸 대참사에 대해서 지적을 하냐면 사람이 죽어. 왜 그걸 콘크리트 구조물로 해놨어? 깨지기 쉬운 걸로 해놔야지. 그런데 그 누구 한 명이라도 문제 있고 밀어붙였으면 그런 사고는 안 나요. 사고는요, 이중, 삼중, 사중, 오중 안정장치가 박살났을 때 나는 거야. 자, 국어는 어디 보시면 돼? 독서의 학습활동 보시면 돼. 그러면 제가 하라는 것처럼 똑같이 구조도 그리고 있을 거고요. 똑같이 정보 처리하고 있을 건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다섯 개 중에 선지 하나 고르는 거는 조상님이 갑자기 음성이 들려서 오 번 찍어라 해서 답 맞춰도 된다니까. 실전 가서는 마음대로 하시는 거예요. 네 점수 최대하기 위해서. 하지만 연습하는 단계에서는 별의별 연습을 다 하셔야 되는 거고, 연습 단계니까 하는 거야. 실전 가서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연습해보시면 알아요. 희한하게 되고 있을 거다. 자, 고생들 하셨고 다시 돌아와서 내가 왜 얘가 사 분과 딱 걸린다는 건지 느낌 오셨을까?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 지문 한 지문은 잘 들으셔야 돼. 수능으로 치면요, 보통 삼백억 정도가 들고 국어에 팔십억 정도가 들어요. 그럼 국어 한 문항당 일 점 오억이라고 계산하시면 돼. 그러니까 사실상 여러분 세 문제잖아. 오늘 사억 오천짜리, 오억짜리인데 그 중에서 제가 오마카세로 따로 빼서 내놨으니까 이거는 한 지문에 십억짜리라고 생각하시고 정말 귀한 문제 깔끔하게 잘 풀어주시고, 한 지문 한 지문이 진짜 아까운 지문들인데 역대급으로 집중력 좋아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신 것 같은데 힘든 학생들은 카톡으로 쭉쭉 남겨주세요. 어, 피드백이 되게 지금 잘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잘 해주시고 영상 여기까지 끊고요.